탈옥을 보며 이곳 광화문에서 단식과 농성, 매일 집회를 이어가며 이제 1시간 뒤 파면을 맞이하게 될 예정 맞죠? 생각해보면 우리의 투쟁은 지난 4개월에 그치지 않습니다. 후보 시절부터 구조적 성차별은 없다며 차별과 혐오를 조장했던 그때부터 양곡관리법을 시작으로 거부권만 24번 행사했던 그때로부터 자신의 뜻에 반하는 세력은 모두 반국가 세력으로 척결 대상으로 규정했던 그때부터 우리는 이미 반윤석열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1894년 안중현 육산 소년 백산이라던 동학혁명은 역사적으로 자주와 평등을 외친 근대민주주의의 출발점이라 평가됩니다. 2025년 지금 우리는 안중현 의원동 소년 깃발부대들의 장엄함을 보여주는 나의 빛의 혁명이자 주권자의 혁명이라 칭하고 싶은데 동의하십니까? 국민들은 가장 소중한 트랙터를 모두 노동자들은 막힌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시민들은 매주 매일 광장을 메워주었습니다. 이 모두의 힘이 모였기에 우리는 여기까지 올